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예, 저도 사실은, 예, 먼저 제 소개를 해야죠. 부산에서 뉴스킨 사업하고 있는 김대원입니다. 저는 올해 이 비즈니스를 13년 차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줌이라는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는 게 그렇게 뭐 익숙하진 않지만 제 화면을 나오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자꾸 김혜진 사님 얼굴만 저한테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고정을 해놓은 것 같은데. 네. 저도 사실 이거 지금 썸네일로 제가 보고 싶은 예쁜 우리, 예, 이게 예쁜 분들이 오늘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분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떤 분이 자기가 예쁘다고 얼굴을 딱 내밀고 있었는데 맞습니다. 그분 보고 있는 거 맞습니다. 예, 맞아요. 손 들고 있는 분 맞아요. 예, 딱 보고 제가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제가 뉴스킨을 한 13년 정도 하면서 느꼈던 거, 또 이렇게 배웠던 거, 그런 부분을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타이틀을 오늘 Challenge 뉴스킨이라고 했지만 또 제가 주제를 능력보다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뉴스킨이 한 13년 차 정도 하면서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지 않습니까? 10년 정도가 넘었으니까. 특별히 제가 이렇게 부부로서 같이 이 일을 하면서 뛰어난 게 있느냐라고 돌이켜보면 진짜 솔직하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뭐 어떤 남들보다 뭐 어떤 걸 잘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 외모가 조금 뛰어나다, 그거는 모든 분들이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내세울 수 있지 않을까. 그 외에는 뭐 별다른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은 뭐냐? 바로 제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겸손하지 않는 태도 <laughs> 아니고요. <laughs> 그게 아니고, 예, 이런 태도가 지금의 저를 잊지 않게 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쁜 분들이 한 분 더 늘어나셨네요. 첫 화면은 제가 이거를 제가 작년 10월 달 말부터 11월 초까지 우리 미국에서 유타주에서 솔트레이크시티라는 곳에서 뉴스킨 글로벌 컨벤션이 열리는데 그 전에 제가 하와이를 여행 삼아서 저희 팀과 같이 이렇게 거쳐서 본사 글로벌 컨벤션을 참석했는데요. 그때 하와이를 갔을 때에 제가 난생 처음 스카이다이빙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할 때에 너무 감격적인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또 제가 이걸 하면서 아마 제가 이 화면을 제가 강의할 때마다 그러니까 수십 번 이 화면을 봤겠죠. 어떤 분들은 첫 화면에 많이 띄우는데요. 그때도 생각했습니다. 아, 이걸 내가 평생 우려먹겠구나. 그리고 내한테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다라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NUSKIN 하면서 제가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이때가 좀 굉장히 그때 인상 깊어서 제가 이 화면을 처음에 띄웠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예, 제가 다음. 최근에 제가 이런 기사를 봤는데요. 똑같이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BCAC 아시죠? 기원전, 기원후 이렇게 아실 건데요. 그 기사에서는 이 내용을 이렇게 이야기해 놨습니다. 뭐냐면 Before Corona, After Corona. 지금 이 상황하고 딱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이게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겪어보는 이 경험들은 나이가 많든 어리든 뭐 오래 많은 경험이 있든 없든 간에 모두 똑같이 경험하고 있는 현상이지 않습니까? 저도 올해 나이가 50대인데요. 그렇게 보이지 않죠? 예, 전혀 다른 사람들이 저를 50대로 안 봅니다. 어쨌든 제가 50대가 되면서 아직까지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앞으로 애프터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많은 예측을 하고 기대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색다른 경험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어떤 행동하는 것도 다 다르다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과 함께 그냥 자체적으로 격리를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예 막 모든 것들이 무서워 이렇게 해서 차단시켜 분도 있고, 그런데도 또 어떤 분들은 더욱더 어떤 기회를 찾아서 또 움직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뭐 그게 어떤 게 맞다. 왜냐하면 전부 다 이게 처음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게 맞다라는 것보다 향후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조금 기대 반, 또 예측, 또 대처 이런 것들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사도 제가 봤는데요. 혹시 언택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 이후에 애프터 코로나 이후에 키워드가 언택트라고 합니다. 비대면 마케팅, 반대면 마케팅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기업들이 굉장히 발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비대면 타이어 교체 이런 거 보십니까? 타이어 교체를 <laughs> 비대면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국에서 현대자동차가 비대면 마케팅으로, 이게 얼마 전에 나온 기사거든요. 며칠 전에 4월 5일 기사입니다. 고전을 하고 있던 현대자동차가 비대면 마케팅으로 중국에서 자동차 세일즈 판매량을 올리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떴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기업들은 이런 상황들을 모든 걸 올스톱하지 않고요, 오히려 더 발빠르게 그걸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 기사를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세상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올스톱 되어 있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뉴스에서 보면 모든 사람들이 막연한 두려움으로 벌벌 떨고 아무 일도 안 할 것 같지만, 이 기사 뭐냐면요. 코로나가 우리나라에서 절정기일 때 2월 달에 최근 10년 동안에 2월달 주식회사 설립, 2020년도 2월달에 주식회사 설립 신청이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았다는 기사입니다. 좀 의외지 않습니까? 세상이 멈춰 있을 것 같은데, 모두 다가 좀 조심하고 활동량을 줄이고 움츠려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지 않다는 기사입니다. 최근 10년 동안 2010년도부터 해서 20년도까지 2월 달에 10,000건이 넘었습니다. 올 2월 달에 주식회사. 여기 보면 기업인 정신, 도전 정신에 대해서 쭉 설명해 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위기에서 기회를 본다. 우리나라 IMF 때도 마찬가지였다. IMF 때도 모두 다 위기라고 했지만 그때 기회를 보고 도전했던 사람들이 지금 부자가 되어 있고 회사를 만들고 꾸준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느끼시십니까? 뉴스하고는 좀 틀리죠? 저는 모든 것에서 8대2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이 사업을 하면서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8대2 법칙, 또 심지어는 9대1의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세상이 딱 그렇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 책에서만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요 자료는 뭐냐면 작년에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더불어민주당 서형수 의원실에서 국정감사에서 자료로 낸 겁니다. 우리나라의 공시지가가 매겨져 있는 모든 국토들, 그러니까 그 전 국토라고 하면 되겠죠. 그 모든 땅들 점유율을 한번 본 거예요. 점유율.
요거 말고 다른 뭐 가격들도 나와 있는데 요건 점유 비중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파란 글씨로 해서 상위 1%라고 보이십니까? 국공유하고 사유지하고 전체 되어 있는데요. 요 전체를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상위 1%가 우리 전체, 우리나라의 땅의 전체를 점유하고 있는 비중이 52.8%입니다. 1%가 우리나라의 땅의 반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빨간 글씨 한번 보시겠습니까? 상위 10%가 우리나라의 90.1%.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상위 10%가 90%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땅의 점유를. 아, 좀 이게 섬찟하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가 과연 지금 이게 잘 살고 있는 건가? 아, 나라에서 70% 정도는 긴급재난지원금 준다 하던데 내가 그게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그걸 따지고 있어야 될 건가? 라는 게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90%처럼 80%처럼 그 무리에 내가 휩쓸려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내 생각을 맡겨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다르더라고요. 도전하는 사람들, 앞서 나가는 사람들은 좀 틀리더라고요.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레버리지를 당할 것이냐, 레버리지를 할 것이냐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기 정확하게 해운대 중동에 있는 대독장이라는 김치찌개 전문점 식당입니다. 여기가 본점인데요. 제가 이 자료도 제가 강의하면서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 들어보신 분 있을 겁니다. 여기가 본점인데 2층입니다. 가게가. 아마 대독장이라 해서 김치찌개 집을 뭐 이렇게 많이 음식점을 가보신 분들이 계실 건데요. 여기는 본점이에요. 근데 본점하고 체인점하고 가봤을 때에 딱 가게에 들어가면 그 종업원들이 손님들을 대하는 첫 번째 멘트가 틀립니다. 어떻게 틀리냐? 가맹점에는 가면 딱 앉습니다. 앉으면 종업원이 몇 분 오셨습니까? 이렇게 하고, 이 집에는 다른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사리하고 김치찌개 밖에 없습니다. 주 메뉴 사리, 김치찌개, 그리고 다른 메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리만 있습니다. 종업원이 몇 분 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김치찌개 몇 인분을 준비하겠다 그 말이고요. 그 다음에 가맹점, 체인점에는 한마디를 더 하는데 사리는 뭘로 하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사리는 뭘로 하시겠습니까? 왜냐하면 다른 메뉴는 없고 사리밖에 더 이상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근데 이 본점에 가면 몇 분 오셨습니까? 하고 끝냅니다. 사리는 뭘로 하시겠습니까? 물어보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혹시라도 손님이 뭐 이게 몇 명 왔고 사리를 만두 사리를 해주세요, 라면 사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때서야 거기에 있는 종업원이 한마디를 더 하는데, 사리는 김치찌개를 다 드시고 나서 마지막에 넣어서 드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물어보니까 끓일 때에 사리를 넣으면 라면을 넣거나 만두사리를 넣으면 국물이 탁해진대요. 그래서 김치찌개 맛이 변한대요. 이게 본점과 체인점의 차이입니다. 작은 생각의 차이. 본점은 레버리지를 하고요, 체인점은 레버리지를 당하고 있습니다. 작은 차이인데 우리가 그냥 흘리 들릴 수도 있는데 이 모든 작은 차이들이 결국은 누구는 레버리지를 만들고 누구는 당하더라는 겁니다. 제가 13년 동안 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겁니다. 아, 사람들이 생각의 차이가 그리 크지 않구나. 똑똑하고 덜 똑똑하고가 그리 많이 차이 나지 않구나. 다만 어떤 것을 알고 있느냐, 어떤 것을 모르고 있느냐, 그 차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조금 전에 저를 소개시켜주던 사회자가 이야기하셨는데요. 그 포스터 보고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자영사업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laughs> 굉장히 좀 어색해서 자영업자 이렇게 하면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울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뉴스킨을 13년 차인데 제가 뉴스킨을 하기 전에는 이런 스크린 골프장도 했고요. 그리고 육고기 유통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제가 그때 거의 부산에서는 처음으로 제가 이 스크린 골프장을 했는데요. 요 밑에 화면을 보시면 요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좀 구석에 보면 빨간 글씨로 해가지고 2008년도 1월 1일이라는 거 보이십니까? 예, 요게 사진이 2008년 1월 1일 날 저하고 제 집사람하고 그리고 지금은 고등학생이 되어 있는 우리 큰아들하고 같이 해맞이 하고 난 이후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나 지금이나 제 얼굴이 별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더 젊으셨다고도 간혹 이야기합니다.
2008년도가 좀 특별했던 이 사진을 띄우는 이유는 이때에 2008년도에 제가 제 처하고 같이 뉴스킨을 전업을 했거든요. 요때부터 여기 땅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이 사업을 할 때 주위에서 10명 중에 9명은 저한테 미쳤다고 하고 한 명은 모른 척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초창기 때에 강의 중에서 아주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때 강사분이 저한테 했던 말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 5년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5년 후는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2008년도에. 그때 제가 사업을 그럭저럭 잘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던 일들을 잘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5년 전하고 지금하고 뭐 그런 대로 잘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5년 후를 생각해 보라고 하니까 그렇게 썩 기분은 안 좋았어요. 5년 후에도 내가 잘하고 있을까? 5년 후에도 내가 열심히 그렇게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썩 불쾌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이게 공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한테는 굉장히 좀 많은 생각을 하게 했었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제 처하고 이 사업에 대해서 뉴스킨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게 됐었고 좀 더 진지하게 그렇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13년 차 정도 되니까요. 저희 가족들이 많은 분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하고. 이게 2005년도, 2015년도의 기사거든요. 좀 지난 기사인데 제가 그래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2015년도에 뉴스킨에서 에이지락미라고 하는 개인 맞춤형이라는 혁신적이었던 개념을 도입시켰던 제품이 그때 출시됐었어요. 그래서 많이 이슈가 되고 저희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앞으로 안티에이징, 에이지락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이 알릴 때였는데요. 이때 처음 나왔거든요. 에이지락미, 개인 맞춤형이라는 개념이. 이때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이 부분이 스티브 런드라고 해서 저희 CEO였거든요. 여기에 동아일보 기자가 저희 CEO 스티브 런드한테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두 번째 단락에 제가 줄 건데 보시면요. 한국에서 회원 직접 판매가 피라미드 판매 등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만큼 판매 방식을 다양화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미국 본사도 알고 있어요. 코리아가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다단계, 피라미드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라는 걸 미국 글로벌 본사도 알고 있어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 거죠. 왜? 에이지랑 미 같은 제품들이 꼭 네트워크를 통해서 판매하지 않으면 훨씬 더 매출을 많이 올릴 수 있다는 것을 뉴스킨 사업을 하지 않은 기자 정도도 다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일에 뉴스킨에서 나오는 많은 제품들이 네트워크 판매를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이야기하는 홈쇼핑을 통해서 저희들이 가장 애용하고 있는 갈바닉이라든지 루미스파를 홈쇼핑에서 판다면 지금보다 몇 배, 많게는 뭐 대여섯 배, 진짜 10배도 더 매출을 올릴 수 있을걸요. 진짜로 그렇게 될걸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저희 CEO 스티브 런더 공동 창립자이십니다. 이분이 정확하게 답을 했어요. 직접 판매는 뉴스킨이 30년 동안 쌓은 경쟁력의 원천입니다. 판매 방식을 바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쭉 제가 세 번째 단락 줄 건데 한번 보시면요. 런더 회장은 뉴스킨은 화장품을 개발할 때 개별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고 어떤 유전자 활동을 촉진하는지 조사한다. 복잡한 제품을 충분한 설명도 없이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 진열해 판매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 기사가 저와 회사가 정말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한테도 이 비즈니스를 기꺼이 알리고 평생 직업으로, 처음에 제가 뉴스킨을 2008년도에 선택할 때 그때 마음, 평생 직업으로 선택하겠다. 뜨뜻하게 그렇게 결심했던 그게 맞다라고 저한테 확신을 준 기사입니다. 누구든지 다 그렇게 쉬운 길을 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매출만 택한다면 한국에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많은 걸립들이 있는 판매에 대해서 그거 말고 쉽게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공동 창립자의 마인드 자체가 이렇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한 기업이고 선의를 꿈꾸고 그거를 널리 알리는 기업이다. 물론 재정적인 경제적인 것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따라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가족들과 함께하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함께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 제목은 장님 코끼리 만지기입니다. 앞이 좀 잘 안 보이시는 장님, 눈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코끼리를 만지고 있습니다. 보는 게 아니고 만지고 있죠. 만져보는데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누구는 상하 코끼리 뿔을 만지고 있습니다. 누구는 코끼리 끝에 가지고 코끼리의 꼬리를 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한테 코끼리는 이렇게 생겨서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설명해 줍니다. 왜? 만져봤거든. 그런데 이 정보가 과연 맞는 것일까요? 코끼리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코끼리를 만져보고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코끼리 상하 뿔을 만지고 코끼리는 단단한, 굉장히 단단하고 차갑다고 이야기 설명할 수도 있겠죠. 오늘 저희들의 강의가 얼마만큼 이 비즈니스를 알리고 제품을 아는데 도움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기회뿐만 아니고 좀 더 많이 알아보시고 사업의 기회, 제품의 기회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판단해도 늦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3년 동안 뉴스킨에 대해서 알고 배웠던 게 이 짧은 시간 동안 얼마만큼 전달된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좀 더 많이 알아보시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